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유갑봉입니다. 제가 지난번에 한번 방송을 한번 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뭐 지금 자 방송을 해보니까 과거에 이제 제가 어 방송하고 또 이 음악 방송하고 맞지 않는 결과도 보였고, 그래서 이번에 제가 어 또 다른 방법에서 엔터테인먼트를 하나 차렸습니다. 소속사 회사를 하나 차려서 그쪽에 방송은 따로 제가 있습니다. 지비 엔터테인먼트라고 해가지고 그 유갑봉이로 그걸 붙여놨으니까 거기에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 제가 이제 이 이제 앞에 이제 선거 때 했는 거하고 이 방송이 이제 같이 있다 보니까 좀 저를 이제 정, 정치하는 사람들을 보고 있는 모양입니다. 그래서 어, 노래를 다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방송 유갑봉이로 들어올 때는 조금 불편한 게 없지 않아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 방송은 제가 뭐 그때그때 한 번씩 뭐 하겠지만은 제가 방송을 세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. 유튜브 방송을 지금 세 개를 하고 있는데 지금 한 개는 이제 어제 아래 지비 엔터테인먼트를 해가지고 유갑봉을 달아놨습니다. 그거는 이제 제가 직접 이분 처음은 제가 뭐 한번 하겠지만은 앞으로는 이제 어 소속사 회사에서 관리할 것이고 소속사 회사에서 어떤 걸 많이 보내드리겠죠. 그 유갑봉이라는 이 방송은 제 개인 방송이다 보니까 제가 개인으로 어 시간 나는 대로 한 번씩 할 것이고, 또 좀 바보야 경제라는 방송이 있습니다. 거기에는 이제 정치, 시사, 뭐 경제, 뭐 많은 게 뉴스 이런 게 많은 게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거기에는 지금 뭐 그 방송 시간은 한, 한 십칠만 정도 방송 시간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거기에는 어 지금 뭐 구독자가 한 육백 몇십 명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뭐 그런 걸 막 뒤다보고 있는 건 아니지만은, 그리고 또 유갑봉 방송도 지금 현재는 구독자가 한 백칠십 명에다가 그 저번 방송에서 제가 오랫동안 안 하고 저번 방송에서 인사를 올렸는데 지금 좋아요가 한, 뭐, 한 삼백, 한 칠십, 팔십 개 되는 모양입니다.
그래서 일일이 지금 답변을 다 못 드렸는데 미안합니다. 제가 워낙 뭐 좀 바쁘고 그러다 보니 답변이 좀 뭐 늦을 수 있습니다. 항상 구독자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자주 제가 이 방송을 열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은 간간히 방송에 나와서 또 어떤 것이든지 보내드리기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